그럼 매니지먼트라는 이런 경제 활동 혹은 경영 활동하는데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기능을 통합해서 통합해 가지고 그것을 하나의 자원으로 해서 결국은 그 경제 활동을 추구하게 되겠죠. 어떤 기업이나 국가가 어떤 통합 요소를 가미해서 그걸 기초로 해서 세계 시장이 점점점 경제적으로 하나의 단일화돼가는 현상, 그거를 우리는 세계화다, 이렇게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계화라는 것이 결국은 기업이나 국가가 전 세계에 우리의 제품을 판매하는 거죠. 그래서 제품을 판매해서 매출을 증가시킵니다. 그렇죠? 우리는 이제 매출을 수익이라고도 표현하죠. 매출을 증가시키고, 그 다음에 자, 노동력을 비롯한 주요 원자재 비용이 낮은 곳에서 생산하려고 합니다. 이런 자원의 가격을 낮춤으로 인해서 결국 그 제품의, 제품이 가격 경쟁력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그 가격 경쟁력이 생김으로 인해서 더 많은 제품을 판매할 수 있으니까 수익을 창출할 수 있겠죠. 그런 것도 세계화로 볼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는 국영기업의 민영화. 자, 국영기업은 결국 뭡니까? State owned죠. 즉 국가가 직접적으로 관리하는 기업입니다. 근데 국가가 직접적으로 관리하는 기업은 사실은 수익이란 측면보다는 공공성에 많이 치중을 해요. 그런데 국영기업이 만성 적자에 시달리게 되다 보면 정부의 보조금으로 운영이 될 수밖에 없고, 정부의 보조금이라는 것은 결국 국민의 세금입니다. 이러다 보니까 만성 적자에 시달리는 국영기업을 계속 운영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예, 민영화를 해야 되겠죠. 그렇죠? 예. 결국 프라이빗 섹터로, 민영 부분으로 전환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시장 규제가 높으면 예를 들면 외국 자본이 들어오기가 어렵고, 그 다음에 어떤 그 기술적, 기술적인 우월성을 갖고 있는 국가의 기술을 우리가 어, 답습하고자 할 때 규제가 높으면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규제 철폐라든가, 그 다음에 기업 간의 경쟁을 촉-, 촉진을 시켜서 결국은 기업의, 기업이 생산해내는 제품의 가격을 낮추는 효과를 노린다든가, 그 다음에 이제 국내에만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해외 적극적인 투자라는, 즉 해외 직접 투자라든가, 아, 제휴 같은 걸 통한, 즉 전략적 제휴 등을 통한, 아, 해외 간접 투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자국의 경제를 변화시키고자 하는 노력, 이것도 역시 세계화라고 우리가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